cm만 남길 거예요. 자, 이렇게 자르시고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, 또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선 제가 좀 길게 자를게요. 사선으로, 자, 보시면 짧은 거, 짧은 거 한번 가시고요. 짧은 거, 여기 짧은 거 있어요. 보이시죠? 머리카락 안 보이셔요? 짧은 거, 여기 밑에 짧은 거, 예. 긴 거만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를 짧게 만들 거예요. 이 부분을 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짧은 거 있고 여기 짧은 거 있어요. 이렇게 짧은 거, 짧은 거. 댄디 투블럭 할 거예요. 오늘 이렇게 해서 댄디 투블럭 나가보도록 할게요. 네. 네. 아랫각 뉘어서, 그렇죠. 옆으로 와보세요. 자, 이 동작은, 자, 수평 사선 자른 머리를 고르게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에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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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을 더 큰 거 쓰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요거 세우지 마시고요. 네. 이제 차이 나는 거 골라줄 거예요. 네. 조금씩 미세하게 차이 난 거. 네. 차이 나죠, 지금? 자, 내리시고요. U라인으로 이렇게 내리세요. 자, 내리셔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자, 투블럭은 항상 이렇게 보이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U라인을 지금 기선까지만 하신 거예요. 더 많이 올라가요. 여기까지 올라가는 투블럭도 있어요. 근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할 거예요. 약간 변형. 그래서 요 길이가 너무 길다, 이렇게 올리고 싶다, 그럼 요 정도의 길이를 자르셔도 되고요. 나는 이 길이를 다 가지고 있어도 괜찮다, 그냥 살리고 싶다, 이 길이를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요거 쓰시면 돼요. 요것만 쓰시면 해결돼요. 자, 볼게요. 60도로 잡으시고 끝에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60도로 잡으시고요. 자, 어떻게 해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가위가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여기가 빼족빼족 빼족 할 거예요. 그럼 내놓으면 되게 자연스럽게 밑에 하고 어울려져요. 다시 한 번만 잡아볼게요. 자, 여기 90도잖아요. 이게 90도잖아요. 60도 정도 잡아서, 자, 이렇게 단단한 거 이런 거는 그냥 자르셔도 돼요. 자, 하나, 둘, 모르겠으면 이렇게 빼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쪽으로 와서, 자, 기술자들은 이렇게 답답하게 안 자르시죠. 동작이 되게 이렇게 정리. 여기도 한 선만 제가 마무리하게 해볼게요. 보시면 이렇게 무거워요. 가위로 잘랐기 때문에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하나, 둘, 셋.
그럼 길이는 줄어들지 않으면서 여기가 빼죽빼죽 하면서 여기랑 요 머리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다운펌을 나중에 하시면 돼요. 다운펌을 일러드렸죠. 먼저 주에 그 방법을. 지금 무겁잖아요. 그죠? 다르잖아요. 자, 하나, 둘, 천천히 해볼게요. 셋. 기술자들은 이렇게 안 자르죠. 이렇게 한 번 하고도 만족하지 않으면 한 번 더 하셔도 돼요. 자, 여기도 잡아서 하나, 둘, 셋, 하나. 했던데 또 만족하지 않으면 한 번 더 하셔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. 위에 거도 다 해주세요. 돼요? 이렇게. 여기는 안 자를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조금만 보여볼게요.
이게 홈입니다.
자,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이즈가 2.1.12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1로 미룰 거예요. 이렇게 제일 작은 사이즈 쪽으로. 근데 여기 이제 한번 본인이 자르셔야 되니까 제가 2.0으로 놓을게요. 본인들은 짧게 놓으셔야 돼. 1.1을. 보시면 이렇게 키시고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단만 밀어보세요. 이렇게. 끝에 와서 울럭울럭 해주시면 이게 싹 나가요. 됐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. 이렇게요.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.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시고요. 여기를 다시 빼시고 12mm 했어요.
그 숫자가 뭐예요, 이게? 12mm?
근데 회원님들은 9mm로 하셔야 돼요. 오늘은 제가 14mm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 했잖아요. 자, 라인 정리할 거예요. 키시고요. 여기. 네. 빗으로 이렇게 막아주세요. 초보자들은 이렇게 못 돌리세요. 한 번에. 이렇게 해서 막아주시고요. 여기도 막아주시고요. 자, 깔끔하게 막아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막아주세요. 하신 다음에 이거를 내리실 거예요. 이제 내리셔서 자, 덮였죠? 네. 덮였어요. 그럼 여기서 가위로 제 가위가 어디 갔을까요? 또 들고 다니다가 요거 쓸게요. 가위로요. 보시면 동그랗게 이렇게 끌고 오실 거예요. 머리를 이렇게 귀 쪽으로 끌고 오세요. 이렇게 끌고 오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빠지는 거 있죠? 네. 완만하게. 근데 오늘은 A라인으로 올릴게요. 이렇게 하시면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하시고, 네, 요쪽 귀 쪽으로 당겨서 이렇게.
귀 쪽으로 당겨서 그 라인에 맞춰서.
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기선 다 왔으면 어떻게 여기는 A라인으로 당겨서 손이 A라인이죠. 그러면 여기가 앞에가 길어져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틴닝으로 여기도 역시 잡으셔서 한 번에 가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길이가 줄어들진 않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빨리 하면 뭐 이렇게 하시겠죠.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오늘 키포인트는 뭐냐면요, 귓불 돌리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여기 이 선 정리하실 때 이렇게 빗을 대고 하시면 되게 편하세요. 여기를 훅 들어가는 경우가 적어요. 왜냐면 초보자들은 훅 들어가요. 잘못하면. 자, 이렇게 하셔서 기선 잡으시고 이렇게. 아가들처럼 머리가 가는 사람은 힘이 좋은 바리깡 쓰지 마시고요. 아가용 쓰세요. 그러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선도 선 정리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밑에 깔끔하게 면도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. 자, 앞머리 90도, 90도 하시고요. 쭉 올라서 요 머리와 이거 자른 거, 요 머리와 이거 이 부분에 가르마 있는 부분에 합쳐서 손으로 이렇게 연결. 그래서 또 연결. 이렇게 하시면 우물머리는 다듬는 게 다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요 머리는 여기만 투블럭이고요. 여기 사이드 투블럭 했고요. 뒤에 머리 이 부분 떠올리기 기법으로 했고요. 사이드 역시 자, 여기도 투블럭으로 해서 이렇게 라인을 연결시켰습니다. 이렇게 해서 놔두면 예쁜 댄디 투블럭이 나왔습니다. 네.